십이월 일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오늘부터 골로새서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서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생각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렀음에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아, 일 일입니다. 십이월. 예, 여러분들 한 달 남은 한 해 동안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믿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열한 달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한 달도 지켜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또한 끝까지 새벽 만나 일 년 동안 함께 달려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부족한 설교였지만 듣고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 문자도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때때로는 힘이 나고 때때로는 저에게 스스로가 질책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달려왔는데요. 우리 함께 끝까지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골로새서입니다. 예, 사도 바울의 열세 권 서신서 중에 예, 옥중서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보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서신의 어떤 편지의 형식은 서신이었고 회람용이었던 것, 어떤 개인에게 보내는 거기보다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읽혀지는 회람용 서신이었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다 밝게 읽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 골로새서에 우리가 첫 번째 주는 이유가 뭡니까? 감사의 이유를 사도 바울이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하냐? 믿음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믿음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왜요? 당시 거짓 교사가 있었습니다. 율법주의자가 있었습니다. 천사 숭배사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사랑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너희들 안에 섬김과 나눔이 있기 때문에 뭐하다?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뭡니까? 소망으로 감사한다는 것입니까? 너희가 하늘에 쌓아둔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부족한 가운데서도 우리 성도들 때문에 저도 감사하고, 또한 저도 성도들에게 기쁨이 되어주고 감사가 되어지는 존재가 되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가면 모든 것이 다 감사로 넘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감사합니다. 저도 힘들고 어려운 작은 교회를 목회하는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늘 감사합니다. 왜요? 오늘 이곳에서 주님의 말씀의 스피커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얼마나 크나큰 감사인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족하지만 성도들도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에게 뭐합니까? 감사의 이유를 찾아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망의 거리를 찾고 불평의 거리를 찾고 불만의 거리면 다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감사하면 다 은혜가 되어지고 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얘기하는 게 뭡니까? 신실한 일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에바브라입니다. 에바브라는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함께 복음을 증거하던 자였습니다. 그가 골로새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골로새 교회에서 그가 교회를 세울 뿐도 아니라 무슨 일을 했습니까? 예, 성도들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힘쓰고 애썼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사람들의 성장을 위해서 애쓴 목회자였다는 거죠. 그것을 인해서 그가 뭐합니까? 신실한 일꾼이라고 높여 세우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과 사람 앞에 기쁨이 되어주는 존재로서 그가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렇게 누군가에게 기쁨과 소망을 줄 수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시켜보죠. 우리는요, 세상의 성공의 관점이 아니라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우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에바브라처럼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또 뭐요? 교회를 세워가면서 그 안에 있는 공동체 회원들과 함께 뭐요? 교제하고 신앙 성장을 위해서 함께 헌신하는 것. 이게 신실한 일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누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끝까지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것이 아닙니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유를 신실한 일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의 성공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달 남았어요. 이 나머지 한 달 동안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면서 신실한 일꾼으로 하나님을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허물러 주었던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삶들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 주신 귀한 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마음속 깊이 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성공자가 아니라 신실한 일꾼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주님을 또한 섬겨가며 의지하며 그분만을 찬양하며 그분만 바라보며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땅을 살아갈 우리 성도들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닮교회 제가 목사다 작은 도서관 윤수일 목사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